마곡 한다리 문화공원에 위치한 스페이스 K 서울미술관을 소개합니다. 평면상 원의 사분의 일 조각 형태이며 공원 쪽으로 호가 그려지는 구도의 건축물입니다. 한다리 문화공원 쪽으로 펼쳐진 면에는 옥상 정원으로 연결되는 슬로프와 계단길이 이곳저곳 숨겨져 있습니다. 흰 콘크리트 외벽의 주름이 통로를 만들고 통로를 숨겨줍니다. 예리하게 접힌 주름 사이로 샛길이 생겨납니다. 마치 항공기의 에어 인테이크를 연상하게 되는 아치입니다. 건물 외피 안쪽으로 숨은 슬로프 길이 아치를 만들고 그 안쪽에 통로와 건물 입구가 숨겨집니다. 아름다운 음영이 생겨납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슬로프 아래 죽은 공간에 반질반질한 석재 타일을 깔아 거울 연못처럼 활용한 점이 돋보입니다. 대왕참나무의 붉은 단풍이 반영됩니다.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면 좌측으로 슬로프가 나타납니다. 옥상 정원으로 이어지는 완만한 슬로프가 드러납니다. 슬로프 사이로 뚫린 하늘에서 들어오는 햇살이 흥미로운 무늬를 그립니다. 이제 슬로프 길을 따라 옥상 정원으로 올라가 봅니다. 슬로프를 타고 올라간 후 종단부에 다다르면 다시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 정면에 나타납니다. 앞서 밖에서 보았던 주름진 아치 공간도 드러납니다.
아치를 뒤로 하고 슬로프 옆의 보행로를 따라 걸으면 옥상 정원으로 이어집니다. 원형의 공간이라 길의 종단부가 매번 가려집니다. 단순한 공간도 신비롭게 느껴집니다. 옥상 정원의 중앙에는 다시 갤러리로 내려갈 수 있는 슬로프가 있으며 좌측에는 억새밭과 채광창이 있는 지붕 정원이, 우측에는 행사 수용이 가능한 스탠드 좌석이 있습니다. 주름진 공간이 아름다운 오픈 스페이스, 스페이스 K였습니다.